네, 안녕하십니까. 한아름 통큰 배추 무 재배기술, 오늘은 제육 편. 아, 오늘은 이제 배추 모종 아, 정식한 지가 한 일주일 조금 지났습니다. 약 한 십 일 정도 되었고, 무는 무씨를 파종한 지 한 이 주 정도 되었는데, 아, 배추와 아, 무의 이제 자람을 좋게 할 수 있는 아, 추비를 아, 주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배추는 보통 우리가 이제 교과서적으로 이렇게 배워보면은, 어, 추비를 주는데, 아, 모종을, 배추 모종을 정식하고 이 주 뒤에 요소 비료를 약 한 티스푼으로 약 한 두 숟가락 정도, 이것을 이제 배추 사이에 한 뼘 정도 옆에다가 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 이 주 뒤에 또 그때는 복합 비료를 이 주 간격으로 약 한 이 회 내지 삼 회, 많게는 사 회까지도 줄 수 있겠죠. 배추 자람을 보면서 그렇게 주는 게 관행농법에서 어, 표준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교과서적으로 나오는 이론적인 것이니까. 그런데 이제 집에서 직접 먹을 배추들은 어, 자기 나름대로의 맛있는 배추를 생산하기 위해서 나름의 자기만의 어떤 특징적인 것을 이제 이렇게 액비 형태로 주기도 하는데, 저는 어, 효소 비료 대신에 어, 소변 액비, 소변은 어, 질소질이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소변 액비를 어, 십 일부터 십오 일 사이에 약 한 삼, 사 일 간격으로 어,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이렇게 준답니다. 근데 소변 액비를 줄 때 소변 액비만 주지 않고 거기에 미생물도 좀 첨가시키고, 그 다음에 어, 복숭아 동자액, 복숭아 동자액은 어, 초기 성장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질들이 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을 주면은 초기 성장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어, 물에 희석해서 이제 이 비닐 멀칭을 뚫고 거기에 관주 형식으로 줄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엽면 시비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 엽면 시비 하기에는 아직 조금 어린 것 같아서 한 일주일쯤 뒤에는 그때는 또 엽면 시비로도 줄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은, 어, 소변 액비, 그리고, 음, 동자액, 그리고 미생물, 요 세 가지를 배추와 아, 무에 아, 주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이거, 이 작업이 끝나면은 그 다음 이 주 뒤에는 이제 복합 비료를 주도록 되어 있는데, 아, 물론 이제 보-, 저도 이제 복합 비료는 주기는 주되 양을 절반 정도로 줄이면서 또 다른 것을 또 첨가해서 이렇게 주기도 합니다. 이 배추는 거름으로 이제 추비를 하면 좋은데 보시다시피 이제 비닐 멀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거름은 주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액비 형태로 주게 되고, 무는 비닐 멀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름을 줄 수 있는 형편이 되기 때문에 거름을, 어, 추비로 주게 됩니다. 이렇게 비료만 주는 것보다는 액비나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을 주게 되면은, 어, 거기서, 어, 배추나 무가 더 맛있는, 어, 배추나 무를 생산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배추와 무는 초기에 성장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키워 놓아야 나중에 이제 배추와 무가 잘 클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형성되거든요. 이 배추나 무나 또 다른 어떤 식물일지라도 초기에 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잖아요. 그때 세포 분열을 왕성하게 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좀 더 큰 것을 수확할 수가 있거든요. 초기에 성장을 못 시키면은 나중에 아무리 많은 비료나 뭐 거름이나 퇴비를 주더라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기에 어릴 때 막 성장할 때 그때 집중적으로 좀 더 성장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추비를 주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다고 너무 막 이렇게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은, 어, 크기는 잘 크겠지만, 어, 맛, 맛에 있어서는 조금 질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질소 위주의 비료를 너무 많이 주는 것보다는 그와 유사한 액비나 거름이나 이런 것들을 주는 것이 그 채소의 맛을 좋게 하는 데는 더 좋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통에다가, 어, 세 가지 액비를 넣어서 물에 희석한 다음 이 주전자에, 어, 부어서 이제 비닐을 뚫고 줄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소변 액비는, 음, 요 소변 액비는 제가 이제 겨울 내내 이제 모아서 이때까지 이제 숙성시켜 둔 것인데, 요 소변 액비는 이제 관주로 하기 때문에 약 한 물과 희석 비, 비율은 한 오 대 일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엽면 시비 할 때는 아직 배추가 어리기 때문에 한 십 대 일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물론 이제 소변이라는 것은 농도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 경험에 의한 자기만의 그 배합 비율을, 어, 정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저는 소변은, 어, 관주로 할 때는 약 한 오 대 일 정도, 어, 물에 희석해서 하고, 어, 요 미생물은 농업용 미생물인데, 요 미생물은 음, 보통 이제 간주는 오백 대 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미생물은 오백 대 일로 하도록 하고, 어, 요것은, 어, 복숭아 동자액인데, 요 복숭아 동자액은, 어, 복숭아를, 어, 어린 알맹이 복숭아, 애기 복숭아를, 어, 소금물에 이렇게 추출한 액입니다. 요것은 성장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배추나 무 어릴 때 주면은 성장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요것은, 음, 한 오백 대 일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한번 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변 더럽지 않아요 하는데, 어, 소변을, 어, 몸 밖으로 나왔을 때 다른 외부의 어떤 다른 것들과 이렇게 합쳐지면은 이제 부-, 흔히 이제 부패하거나 파리나 이런 것들이 달라붙어서 이제 냄새도 나고 더러운데, 이것이 이제 몸 밖으로, 어, 바로 나와서 이, 이런 피티병에 바로 담아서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면은, 어, 다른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고, 또 이제 삼 개월 이상 충분히 이제 숙성을 시키면은 냄새도, 어, 많이 나지 않고 뭐 더럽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우-, 우리 흔히들 이제 영화 같은 것을 보면은 바다에 배가 이제 난파해서 표류할 때 바닷물은 못 먹어도 오줌은 받아서 먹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 소변은, 어, 그렇게 더럽지 않답니다. 자, 그 다음에 미생물. 미생물은 오백 대 일인데 그냥 이제 어림잡아서 오백 대 일로 해볼게요. 지금, 어, 소변 액비가 저만큼이니까 물은, 음, 이 통의 절반 정도 부으면 될 것 같고, 요 미생물은 오백 대 일이니까, 음, 약간만 넣어 볼게요. 예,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숭아 동자액도 오백 대 일이니까, 음, 조금만 넣어 볼게요. 예, 이 정도만 넣고 이제 물과 혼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변 액비를 넣어주는 이유는, 아, 소변에는 질소질도 풍부하지만은 기타 여러가지, 아, 일호 물질이 또 많이 들어있다고 하죠. 그리고 미생물은, 예, 땅을, 어, 부숙화시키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고, 그래서, 어, 작물들이 영양분을 이제 이렇게, 어, 체내로 빨아들이는데 많은 도움을 준답니다. 그리고 이 미생물은, 음, 병충해 방제에도, 어, 여러 가지 도움을 준답니다. 아, 그래서 이 미생물을 넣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동자액은 성장에 필요한 좋은 물질들이 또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요 세 가지를 혼합을 해서 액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닐 멀칭이 되어 있어 가지고 액비 주기가 쉽지가 않은데 또 관수 시설도 되어 있지 않고, 제가 요 피티병을 앞둥치를 이렇게 선으로 자르고 밑방, 어, 밑둥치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에다가 이제 주전자로 물을 부어주는 형태로, 어, 하겠습니다.